네, 안녕하세요. 굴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교환할 분을 찾고 있는데요. 제가 이것까지 교환하면 세 번 교환하는 건데, 네, 그렇고, 근데 제가 지금 용량이 갑자기 <coughs> 칠 분, 칠 분만 돼도 끊기더라고요. 네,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 이 부나 삼 부까지 갈 수도 있어요. 핸드폰 가게를 한번 가볼 거예요. 네, 일단 교환 물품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거예요. 디아이와이고요. 세 개가 들었어요. 먼저 오므라이스 디아이와이 두 개샷 소개를 안 할게요. 수제 샐러드 파우더 디아이와이, 치킨 디아이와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네, 이거는 제가 이걸로 마감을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도일리 페이퍼에다가 스티커 붙인 걸로. 네, 그리고 네, 그리고 그 다음 봉투는 이거예요. 이거는 미니어처 용품이 들었어요. 샷, 우르르 비었고요. 어, 이거 뜯겼네. 먼저 이거는 수제 레진. 제가 직접 만든 레진 넣어드렸고요. 토핑함인데 하자가 있는 좀 토핑함이에요. 이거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되는데 그래도 쓸 수는 있어서 넣어드렸어요. <coughs> 죄송해요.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생모래 도일리 페이퍼 열 장, 두께는 이 정도. 이쑤시개 하고 면봉. 면봉은 세 개밖에 안 들었어요. 지퍼백 세 종류 넣어드렸고요. 이거까지 네 종류. 그리고 전토 세트 디아이, 아, 디아이와이란다. 되게 소소하죠? 극소 진짜 말 그대로. 데코돌 진짜 소량이에요. 이거, 이거밖에 잘 더 넣어드리려 했는데 안 들어가서. 천점 소량. 야쿠프점 대박 소량. 칼점. 네, 이렇게 넣고 왔습니다. 다 담고 올게요. 아, 그리고 소개 안 한 게 있는데 레진. 레진인데 이거 주제 경화제 진짜 유타사에서 구입한 레진이에요. 셀 수도 있, 세서 갈 수도 있는데 안 세게 제가 꽉 조여놨는데. 이렇게 레진. 그리고 이거는 이걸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그리고 이거. 이거는 덤원입니다. 샷.
되게 소소하죠, 이것도. 아하. 한번 소개해볼게요. 근데 먼저 이거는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갑자기 기침이 나와가지고 이건 짤주머니예요. 잘하면 칠 분 안에 끝낼 수도 있겠네요. 만약에 안 끝, 못 끝내면 이 부에서 양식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렇게 짤주 되게 크죠? 하나 넣어드렸어요. 짤주가 저도 되게 커서 놀랐어요. 그리고 견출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게 여기에 잘 안 들어가서 꾸겨꾸기, 꾸기꾸기 넣었는데 쓰는 데는 지장 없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점이 안 잡혀지네. 케이크 시트, 마스킹 테이프, 책갈피. 이건 이제 마스킹 테이프 제가 있는 종류 다 이렇게 붙여드렸고요. 곰, 이거는 꽃무늬, 리라쿠마, 이거는 땡땡이. <clears throat> 케이크 시트 이렇게 넣어서 하시라고 넣어드렸고요. 책갈피, 이거 제가 두 개 있어서 하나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수제괴. 직접 만든 건데 이게 좀 이렇게 찐득찐득거려요. 그래서 조심해서 만져야 돼요. 그리고 메모지들. <clears throat> 떡, 떡매도 넣어드렸어요. 잘 안 들어가네. 안 나오네. 이거는 다 접착 메모지. 이거 다 아실만한 메모지예요. 다 사보, 사보셨을 거예요. 이건 아닐 수도 있고. 이거는 이제 떡 메모지. 이건 스티치. 제가 이렇게 한 장씩 다 뜯어서 드렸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수제 팔찌. 제가 직접 고무줄로 만들었고요. 토핑함. 이거 한 번밖에 안 써서 그렇게 더럽진 않고 괜찮아요. 이렇게 드렸고요. 이거는 미니 수첩. 찍찍이로 돼 있고. 점토 복제본. 점토로 복제했다는 뜻이고요. 이거는 파이 두 개랑 이거는 붕어빵. 이거 이아코 플라스틱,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로 제작을 했고요. 액체 세트. 지금 칠 분이 거의 다 돼가서 빨리 할게요. 그냥 바니쉬 목공풀, 바니쉬 유광, 목공풀, 물풀, 우드락 본드가 있어요.
그리고 토핑. 토핑은 제가 여러가지 넣어드렸는데 이건 토마토, 뭐 키위, 음, 등등 있습니다. 많이 넣어드렸고요. 이거는 이걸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먹거리덤 빨리 할게요. 일단 소개는 다 끝내야 이 부에서 양식하고 알려드려서 이거부터 자유시간 두 개, 쿠키, 쿠키가, 쿠키맛 젤리 두 개. 이거 제가 좋아하는 젤리인데 좋아하실지 모르겠는데 일단 두 개 넣었고요. 이거는 밀크맛 초콜릿, 진짜면. 이건 쿠키, 뭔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마지막으로 트롤리 젤리, 스파게티 젤리고요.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이거는 이걸로 마감할게요. 네, 아직 소개할 게 남았는데 이 부에서 양식하고 다 알려드릴게요.